안녕하세요, 람후농장입니다. 지난 월동 준비한다고 저희 닭장에 비닐 친 적이 있었는데, 그때 이제 겨울에 그 쥐를 그 못 들어오게 하는 저희만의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, 우선 어, 저희가 썼던 방법은 요 쇠 철망입니다. 이거 이제 메탈라스라고 하는 이름을 부르는데요. 이거는 이제 보통 어, 어, 미장하거나 아니면 이제 벽 그, 그 건설할 때 건축 자재로 쓰, 쓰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, 펜스 이런 데 쓰는 용도인데요. 처음에 저희가 닭장에 쥐가 출몰을 해가지고 처음에 썼던 거는 요 양계망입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양계망은 이제 구멍이 이렇게 넓다 보니까 뭐 지금 제 손가락 두 손가락이 그냥 들어갈 정도, 예, 이 정도의 넓이거든요. 처음엔 이걸로 해서 어, 못 들어오겠지 이렇게 했는데, 예, 쥐가 요 구멍에 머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쥐가 빠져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걸로 했을 때는 쥐가 어, 처음에는 안 보이는 것 같더니 나중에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또 출몰을 해서, 예, 그래서 요거보다 좀 튼튼하고 구멍이 좀 작은 거를 찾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찾으니까 이제 나왔던 게 요 메탈라스라고 하는 요 쇠 철망을 찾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철망 같은 경우는 종류가 뭐 구천구백 번, 천 번, 이천 번, 삼천 번 이렇게 뭐 되게 되는데요. 그래서 구멍이 커지는 크기에 따라서 그 뒤에 숫자가 구멍이 커지는 그 숫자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구멍이 커지면서 요 두 개, 이 쇠 철망의 이, 이 T, 보통 이제 T라고 표현을 하는 요 T가 뭐 일 티, 뭐 일 점 오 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두께가 좀 두꺼, 두꺼워지고, 어, 구멍은 대신 커지고 어, 이런 숫자가 되는데, 그래서 저희가 요 구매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천 번대, 천 번에 해당하는 메탈라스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, 이 메탈라스 같은 경우는 그 구멍이 크고 이 두께가 두꺼워지면서 길이는 길은 거는 판매를 하지 않더라고요. 뭐 기, 기본적으로 한 삼 미터 이 정도를 판매를 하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요거 천 번 요거 제품 같은 경우는 십팔 미터까지 판매를 해서 폭은 구십 센티미터, 그 다음에 길이는 십팔 미터 이렇게 해서 저희가 요거 구매할 당시 한 오, 육만 원대 뭐 이 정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희 닭장 같은 경우는 삼에 육 미터거든요. 그래서 어 조금 부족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얼추 맞게 해서 이제 육 미터로 세 번 그 결치, 겹치게 해서 했더니 이제 다 시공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이렇게 바닥면에 흙을 다 이제 시공한 지는 지금 작년에 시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올해는 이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, 저희가 영상을 찍기 전에 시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. 그 시공한 거를 이제 보여드리면 이렇게 바닥면에 흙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파서 그 흙 이 밑에 요 메탈라스를 설치를 하고, 그 다음에 흙을 다시 덮, 덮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이거는 이제 지금 서, 저희가 이렇게 구십 센티미터짜리를 세 개를 나눠서 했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에는 그냥 철사로, 가는 철사로 해서 이제 그 들리지 않게 이렇게 처리를 했고요. 그래서 맨 끝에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조립식 판넬로 이 닭장을 지었기 때문에 이 조립식 판넬의 마감재 중에 이제 엘바라고 하는 뭐 그런 부품이, 부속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엘바로 해서 끝에는 이렇게 메탈라스가 위로 조금 튀어나오게 하고, 그 다음에 엘바로 그 부분을 고정한 다음에 피스로 이렇게 다 중간중간 고정을 해서 이게 전혀 흔들리지 않게 음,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. 이게 이렇게 해서 마감을 했더니 이제 지금 일 년 반이 지-, 일 년 반 정도 지났는데요. 일 년 반 동안 이제 쥐는 이제 지금 찾아볼 수가 없고요. 그리고 이 곳은 이제 들판이다 보니까 들쥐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닭장 뒤에 이쪽에 보면 가끔씩 들쥐가 이제 소리도 좀 들리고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소리도 좀 들립니다. 그리고 닭장이다 보니까 이제 음, 이런 사료들을 이제 놓다 보니까 이거 이제 계속 들쥐가 뭐 냄새를 맡고 오는 것인지 이제 계속 이제 출몰을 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요 닭장 안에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들쥐에 대한 걱정은 많이 덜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쥐는 이제 출몰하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쥐 같은 경우는 뭐 닭 같은 경우 닭한테 이제 뭐 해로운 뭐 동물이긴 한데요. 뭐 우선, 우선 가장 이제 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사료를, 이제 닭 사료를 이제 쥐도 쥐가 먹다 보니까 이제 금방 사료가 없어지더라고요. 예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매일같이 와서 예, 닭 사료를 주면 제일 좋은데 그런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양을 갖다 놓-, 놔-, 놓고, 그다음에 이제 오다 보니까 이제 닭 사료가 중간에 많이 부족한 이런 상황이 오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, 이제 어, 병아리를 낳았을 때 이제 병아리를 이제 해코지하는 뭐 그런 일도 이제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음, 쥐를 이제 좀 약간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. 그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닭장 안에 쥐가 출몰하지 않게 이제 또 다른 이제 방법으로는 이제 흔히들 많이 사용하는 쥐약, 그러니까 먹는 쥐약이죠. 이제 그 쥐약을 어, 사료나 뭐 이런 쥐들이 좋아하는 요 먹이하고 해서 이제 그 쥐, 근처에 놓아 두시면 이제 쥐가 이제 먹고서 이제 좀 처리할 수 있으니까 이제 뭐 그런 방법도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 방법은 가격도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으니까요. 뭐 대규모로 큰 농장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방법으로는 안 될 거고요. 그냥 소규모로 그냥 조그맣게 뭐 닭 한 조그맣게 기르시는 분들은 그 닭장에 쥐를 출몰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요런 메탈라스 요런 제품 같은 경우도 많이 추천을 드리니까요. 요걸 해서 저희는 많이 그 좋아져서 뭐 요거 이 이런 거를 시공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저는 뭐 부모님은 이제 힘드니까 여기에 이제 콘크리트 시공을 하라, 뭐 시멘트로 이제 시공하라, 뭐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, 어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자연이 있는 딱 흙이 있고 이제 자연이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조금 더 이제 고려를 하게 됐고요. 이제 나중에 저희가 뭐 이 닭장을 이제 고만해서 이 닭장을 철거할 때 콘크리트 시공을 하게 되면 또 그것도 또 처리해야 되는 뭐 그런 문제도 있으니까, 그래서 이제 콘크리트보다는 쉽게 좀 할 수 있는 이 방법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네, 그래서 요 메탈라스를 이용해서 하는 것들을 이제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